안녕하세요. 다비드박입니다. 벌써 오월 중순입니다. 어제는 스승의 날과 석가탄신일이 동시에 겹치는 날이었는데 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월 십육일 어, 시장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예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곱씹어 볼 것도 좋을 것 같아 어, 한번 어, 시간 되시는 분은 다시 보고 어, 이후에 어, 수상한 한 종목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투자하시면서 어려움이 있는 분, 그리고 고민이 많으시는 분은 어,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어, 조금 도움이 되시고 어, 멘탈도 살짝 잡히실 겁니다. 빨리 감기로 수상한 종목만 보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 그리고 수상한 종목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주식 투자 실패로 너무 힘들고 정말이지 앞이 미래가 캄캄하고 누구에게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대고 고민하시는 분, 투자하고 싶어도 돈이 이제는 없어 투자하기 어려운 분들은 영상 구독하시고 계속 실력 검증하세요. 추후에 돈 모아서 다시 출발하시면 됩니다. 인생은 길어요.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재용 삼성 회장, 세계 일 위 부자 빈살만, 그리고 주식 대가 워렌 버핏은 수백조가 있어도 곧 죽습니다. 아, 돈이 있던 없던 백 년 후면 지금 이 지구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전부 죽어요. 뭐가 두려워요? 종이? 통장에 있는 돈? 그게 돈이에요? 숫자지? 숫자 조금 줄어든다고 짧은 인생까지 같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안 그래요? 그리고 혹시 여유자금은 있는데 주식 투자를 한번 해볼까 생각하시는 분은 이미 남들이 경험했던 개인 투자자로서 경험을 꼭 해야 하지 않아도 되는데 대부분 그 길을 다 경험하고 돈 잃고 오셔서 다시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길을 돌아서 가지 말고 저와 함께 보다 안전하고 재밌게 가치 투자, 미래가 보이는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공부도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의 주식시장은 괜찮은가? 최근 몇 년간 시장은 중장기 투자를 해도 상당히 위험했고 손실이 많이 발생된 것이 사실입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뿐만 아니라 국내 시장으로 중장기 투자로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손실 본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여기서 놀랄 만한 사실은 대부분 들으면 다 아는 우량주였다는 사실입니다. 러시아 전쟁, 그리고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등 경기가 앞으로 좋아질 거란 말은 냉정하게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시장에서 선반영되어서 하락한 주식시장이 지금 기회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최근 실리콘뱅크 파산 등의 어떠한 악재가 또 터질지는 모르지만 과거 경제 패턴이나 지표, 주가, 경제적 흐름을 비춰봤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나온 악재보다는 앞으로 나올 호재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금리 인상이 한 차례, 길게는 세 차례 정도 올린다고 해도 거의 다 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다가 러시아 전쟁이 종전이 되거나 향후 시장이 안정되고 인플레이션이 잡혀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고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예측한 대로 흘러간다면 좋겠지만 누구나 쉽게 상상하거나 기대할 수 있는 앞으로의 시나리오일 뿐이지만 주식은 꿈을 먹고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아직도 불안해서 그 이후에 확인하고 주식을 한다고요? 그때는 백 퍼센트 늦습니다. 아, 큰 수익을 보려면 바닥에서 땅치고 헤엄치는 그런 주식을 사서 기다려야 합니다. 누구나 알고 있지요. 그런데 왜 수익이 나지 않을까요? 땅 친다고 생각해서 매수했는데 땅 치고 지하실까지 파고 들어가 하락을 하니 조급증이 발동돼서 또 더 손실 날까봐 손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손절하고 나면 어때요? 땅 친다고 생각했던 게 맞습니다. 반등 나옵니다. 그러면 또 후회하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땅 치고 지금 올라가는 거나 따라가자. 다시 조정 나오면 또 후회, 매도, 손절, 반복 아닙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최소 삼 개월만 한번 보세요. 당장 함께 해보고 싶다 생각하시면 어플에 올라오는 맛보기 추천주 매수하셔서 정보 보시고 경험해 보셔도 됩니다. 지금 설마 하시죠? 걱정되시죠? 과연 나도 할 수 있을까? 과연 가능한가? 생각하실 겁니다. 주식은 신도 모릅니다. 그래서 예측은 무의미합니다. 그러나 편하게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성전자 가격을 생각해 보십시오. 앞으로 투자금의 최소 세 배에서 열 배는 가능합니다. 적금하듯이 투자하십시오. 단기로 수익 나면 수익금은 따로 적금하십시오. 복리로 투자하다 하락장 오면 그동안 수익 난 자금 한 방에 날아갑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진심으로 얼굴 한 번 보지 못한 각 개인들이지만 한 다리 건너면 모두가 친구고 친척입니다. 나 혼자 잘 사는 것보다 함께 서로 도우고 저도 도움을 받고 또 잘 살고 싶은 마음에서 함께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에스엔에스 그리고 방송에서 수많은 젊은 전문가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과연 그들은 꾸준하게 한 자리에서 일을 하느냐입니다. 요즘 말로 갑툭튀라고 하죠. 갑툭튀 나와서 카카오 정보방이나 무료 정보 추천주 준다라는 스팸 문자나 대충 시간에 상승 종목을 주고 거봐라 내가 추천한 거 상승하지 않았냐 뭐 이런 식의 사탕 발림하는 잘못된 생각을 가진 이들이 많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실력 검증이지 새롭게 갑자기 나타나서 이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십 년 전부터 주식을 했고요. 이천칠 년 칠월 이십육일인가 아마 그 정도 됐을 겁니다. 다음 도전 없는 성공 없다 카페를 개설하고 이후로 어플로 모두 이동하여 주식투자도성, 어, 어플에서 십에서 십오 년 넘게 함께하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주식을 잘해서가 아니라고 봅니다. 한 회사, 한 자리에서, 어, 회사명도 전화번호도 그리고 저도 그때 그대로 함께 잘 살아보자 하는 진실한 마음, 나름의 성실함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스스로 성실하다고 말하니 창피하긴 합니다. 어, 최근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 수익 나면 자기 탓이고 손실 나면 남의 탓이라고 하고, 또 심지어 전화번호 바꾸기 일색이고, 어, 회사를 또 퇴직하거나 회사명을 바꾸거나, 어, 전화번호까지 전부 바꾸고, 어, 이런 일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상담이나 소통은 당연히 안 되겠지요. 그러니 누굴 믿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 처음 보시는 분은, 아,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 전혀 아니고요. 어, 저는 한 자리에서만 이십 년을 하고 있습니다. 손실 날 때도 있고 또 수익 날 때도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겠습니까? 수익이 나면 와 대박이십니다. 존경합니다. 역시 최고입니다. 손실이 나면 네가 전문가냐? 꺼져라. 나도 그 정도는 한다. 심지어 신고한다 등등 빙산의 일각입니다. 어, 가까운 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익 나면 당연한 것이고 손실 나면 제 탓을 심하게 합니다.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고 가끔은 이 일을 계속해야 하나 회의감도 들 때가 많습니다. 어, 지인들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실 텐데 혹시 저로 인해 손실이 나신 분이 계시다면, 어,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laughs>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저는요, 다시 태어나면 주식 전문가는 하지 않을 겁니다. 뭐 전문가라기보다는 주식 경험이 많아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지, 뭐 전문가라고 말하기도 참 애매합니다. 어, 주식을 오랫동안 하니까 이제 조금 주식을 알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주식을 한 일, 이 년, 길게는 한 오 년 하고 주식을 다 아는 것처럼 행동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많습니다. 어, 그런 사람들에게 한마디 드립니다. 예라이! 오늘 수상한 종목은 이삭 엔지니어링입니다. 어, 이삭 엔지니어링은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입니다. 앞으로 미래 성장이 아주 유망하게 예상되는 종목군 중에 하나입니다. 아, 휴머노이드 로봇 하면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쉽게 말해 인간하고 흡사한 로봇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 팔 두 개, 몸통 하나, 뭐 다리 두 개, 뭐 이런 로봇입니다. 삼성전자에서도 향후, 어, 휴머노이드 연구 개발에, 어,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는 방침이고요. 뭐 일단 저는 동 종목이, 어, 이십 일 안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지 하지 않는지에 대한 실력 검증만 할 뿐이라, 어, 이후 방향성에 대해서는 구독하시고, 어, 꾸준히 함께 하시면 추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차트를 보고 단기 적정 매수가를 말씀드리자면, 어, 조정하면 thank you지요. 한 만 천오백 원부터 분할 매수하시면 좋을 듯 하며 여유가 있는 분은 지금부터 조금씩, 어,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미국이 어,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어 어, 미 증시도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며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 시장도 어느 정도 반영을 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어, 금리 인하 결정을 하게 되면 주식시장이 오히려 추가 상승이 아니라 어, 이미 어, 선반영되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조정 구간에 들 수 있으니 어, 그 점은 생각해 두시고 투자하시면 어, 마음 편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